인회생 변호사 선임 비용 절감 방법. 개인 회생 절차에서 변호사를 선임할 때 비용을 절감하려면 여러 가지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변호사 비용이 사전에 명확히 공개된 사무소를 선택하여 추가 비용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하십시오. 둘째, 초기 상담 시 예상 비용과 분할 납부 가능 여부를 확인하여 자금 부담을 줄이십시오. 셋째, 법률 사무소마다 비용 차이가 크므로 여러 곳을 비교하여 합리적인 금액을 제시하는 곳을 선택하십시오. 넷째, 사건의 복잡성을 줄이기 위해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고 정리하여 변호사의 업무 부담을 줄이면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법률 상담 키워드를 활용하여 개인 회생 절차와 관련된 최신 정보를 스스로 조사하고 변호사 상담 시간을 줄이는 것도 비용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착수금과 성공보수 조건을 명확히 협의하고 계약서를 꼼꼼히 검토하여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